먹고 왔어요. 이따가 잉크님 오면은 초대해주세요. 됐다. 어? 아, 이런. 스나가 들려있다. 좋았어. 역시 스나를 난 잘해. 스나 버리고. 그렇지. 비방총이다. 여기 있지. 메롱 메롱. 네. A 오라고. 이런 이 사람을 만나. A 좀 와. 답을 해. 어? 수류탄 한 번 더. 없지, 없지, 없지. 저기서 나올 것 같은데. 한 번, 한 번, 한 번. 제발, 제발 걸려라. 아이. 오, 나왔나 보다. 나왔나 봐, 나왔나 봐. 아, A 가야 돼. 설마 여기서 딱 안 났다. A를 가자고 이 사람아. A를 가자는데 이 사람은 어디를 가죠? A를 오라고. 이런. A를 오라고 이 사람아. 어, 잡았네.
2단설 하려고 그랬는데. 오, 뭐야, 뭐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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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이 사람 봐라. 당신은 죽었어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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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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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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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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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, 타임. 그렇지, 역시. 앉아봐, 앉아봐. 아니, 아니, 아니야. 그렇게 하지 말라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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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. 2단설을 해야지. 뭐야, 어. 라니? 저 사람도 바보다. 총알이 일로 날라오는데 설마 안 잡히겠지? 뭐 하는 거야, 저 사람? 저 사람 바보야. 저 사람 봐, 바보야. 아니, 제 차를 이 사람하고, 이 사람하고 됐다. 욕을 해서 또 채팅 차단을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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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른쪽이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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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던지면 이제 오오오오오오오 한 명, 한 명. 좋았어. 아주 놀라운 사격 실력이다. 벌써 설치했어. 없지? 에? 이겼다. 아, 화질이 안 좋을 텐데. 잠깐. 아니구나. 됐어. 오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났네. 오, 이 사람들. <laughs> 3명? 에이, 3명. 3명은 아니지. 아, 이 사람, 아, 아깝다. 스나를 버릴까?
오, 폭탄. 좋았어. 뭐야, 우와. 우와. 바보아니야. 저 사람 밑에 있잖아. 당신 밑에. 오른쪽을 봐. 오른쪽을 봐. 아니, 방금 오른쪽에 여기 있었는데, 여기 밑에. 어디 갔지? 오른쪽에 있는 걸 못 봤나? 왜 튀어? 벌써 뚫렸어? 설마 여기도 못 먹고 있는 거는, 어? 저쪽으로 갈까? 여기 넘으면 이제 못 가는 건데. 어느 쪽이 한 번 먼저 죽으면 글로 안 가야지. 저기 죽였으니까 일로 가야겠다. 역시 저쪽에서 한 명 죽었어. 두 명 죽었지. 역시. 뭐야. 시작하자마자? 저기 있지? 그래. 너 내가 봤어. 널 봤어. 그래. 거기 쓰시면 이렇게 잡히십니다. 봤어요, 너도. 당신도 봤어요. 우와. 시간만 끌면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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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이겼어. 좋았어. 여기 보세요. 시간 끌기의 제왕이다. 좋았어. 그러면은 여기서 9분?